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그 입법고시 그리고 이제 법원 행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 어 사실 제가 입법고시랑 이 법원 행시는 제가 실제로 뭐 거의 뭐 근무를 했다거나 어 뭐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아는 정도 내에서만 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입법고시하고 이 법원 행시가 일단 어 어떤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일단 그 한 지붕 두 가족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법원에서는 예, 판사님이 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판사님이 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국회는 국회의원이 제일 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법원에서는 모든 일이 사실 그 판사님을 위주로 다 돌아가고, 그 국회는 다 모든 일이 국회의원을 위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국회를 한번 가보면, 근데 토론회 같은 데 한번 가보면, 예를 들어서 뭐 무슨 의, 무슨 의원 주최 토론회 가면 처음에 의원님들이 한 십여 명이 막 오십니다. 그래서 두 시에 시작이면 두 시부터 한 이십 분 동안 뭘 하냐면, 뭐 무슨 의원 오셨습니다, 누구 오셨습니다, 뭐 의원님 말씀 있겠습니다, 이런 걸 하면 그때 다 끝나고 그러면 이제 의원님이 다 돌아갑니다. 이제 다 돌아가면 그때부터 이제 보통 토론회가 시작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국회는 모든 일이 예, 국회의원을 위해서 또 돌아가기 때문에 그 밑에 그 보좌관 분들도 이 국회의원에 따라서 움직이고, 그래서 이제 국회 사무처라든지 입법조사처라든지 뭐 이런 게 있으면 그거는 대부분 이제 국회의원을 위주로 돌아간다기보단 국회와는 사실 따로 이렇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입법고시가 일단 붙기가 엄청 어렵고, 물론 법원행시도 둘 다 똑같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합격하기가 어렵고, 대신 입법고시에 합격하면 좋은 점은 뭐냐면 다른 부처, 다른 부처, 예를 들어서 뭐 그, 예를 들어 뭐 재경부라든지 뭐 이런 데, 이런 기, 기재부 이런 데는 가면 워낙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승진 압박이 되게 많습니다. 승진 압박도 많고 세종시에도 내려가야 되고 이런 게 많은데, 입법고시에 붙으신 분들은 일단 소수밖에 안 붙고, 그리고 이제 음, 일단 직장이 서울입니다. 예, 국회, 국회가 서울에 있는데 국회가 그 지방으로 갈 일은 거의 뭐 청와대가 지방으로 가지 않은 이상 이 국회가 어, 어, 지방으로 내려가기 없기 때문에 거의 여의도에서 계속 근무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국회에서 근무하시는 그 법원 그 사무처, 그 법원 사무처가 아니라 그 국회 사무처 근처에서 가보면 되게 조용합니다. 거기도 되게 국회의원들 민원실 쪽은 되게 시끄러운데 상대적으로 거긴 되게 조용하고 딱 그냥 어, 도서관 같은 분위기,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적인 공무원들 이런 거 하시, 하시는 거고, 거기가 이제 저는 이제 직접 그 일하시는 분을 만난 적은 없고, 그 전문위원이라고 해서 이제 아, 국회에서 이제 승진을 하시면 오 급, 사 급, 일 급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 그 전문위원이라서 전문위원, 전문위원이 주로 뭘 하시냐면 맨 나중에 이 법안들이 올라오면 이 법안을 갖다 심사할 때 국회의원분들이 모든 걸 다 보진 않고 음, 전문위원분들도 의견서를 냅니다. 그래서 이 법이 어떻게 개정이 되면 좋겠다, 저렇게 개정이 되겠다, 이런 의견을 내는데, 어, 제가 보기에는 물론 다 전문위원이 쓰진 않은 것 같고 그 밑에 계시는 그 다른 뭐 사무관이나 뭐 서기관 이런 분들이 어, 쓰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법안에 관여를 해서 이 그 보통 합니다. 그래서 그냥 결론적으로 말하면 입법고시는 다른 행정부처에 비해서는 어, 상대적으로 워라벨도 있고, 그 다음에 승진도 빠르고, 다만 안 좋은 건 그 승진해서 끝이 이게 뭐 국회 사무처에 있다거나 이쪽에 있다고 마지막에 국회의원 되진 않습니다. 그냥 거기서 계시다가 나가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원 행시를 설명을 드리면, 일단 법원 행시도 똑같이 붙기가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법원 행시는 제가 이제 그 법원 행시를 붙어서 한 분을 만나본 적이 거의 없는 게, 법원 행시 일 년에 열 명밖에 안 뽑으니까 그분은 제가 뭐 볼 일도 사실 없고, 그 다음에 예전에 국회 그 입법 사무관은 한 두세 번 제가 따로 아는 사람이 이렇게 만나본 거 있는데, 이 법원 행시 붙은 사람을 제가 따로 만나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일 때문에도 만날 일도 사실 없고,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 법원은 모든 일이 다 판사 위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그 보통 행정처, 법원 행정처라고 있습니다. 법원 행정처가 제가 예전에는 그 대법원에 일할 때는 십사 층에서 일하다가 거기는 이제 거기는 판사님들만 있어서 되게 조용하다가 이 층으로 제가 옮겼는데, 이 층으로 옮기니까 거기는 이제 법원 행정처가 있어서 옆에 이제 다른 뭐 실도 있고 국도 있고 이제 이런데, 거기는 이제 일단 그 법원 쪽에서 판사님들은 야근을 당연히 기본으로 하는데, 그 다른 그 법원 공무원분들은 야근을 제가 하는 걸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토요일 일요일도 당연히 안 나오시고 저녁도 되면 다 일찍 퇴근하시는 것 같고요. 다만 행정처는 조금 늦게 하, 하시는 것 같은데, 행정처도 대부분 그 심의관이라고 하는 분들이 대부분은 그 판사님들이 주로 많이 하지, 그 법원 행시 붙어서 오신 분들은 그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실장님, 국장님들이 중에 보면 이제 그분들이 대부분 법원 행시 붙어서 오신 분들이고, 마지막에 이 급이나 일 급 이렇게 해서 퇴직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 법원의 행시의 장점 중에 하나 뭐냐면, 물론 이제 그 퇴직을 할 때 법무사 시험, 시험 면제가 되는 게 있습니다. 물론 법원 행시를 붙을 정도의 사람이면 법무사 시험 같은 거야 금방 붙으시긴 하시겠지만, 그 법원 일 차인가 면제되고 뭐 이런 게 있어서 법무사 이런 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그 집행관이라 했습니다. 집행관. 집행관이 예전 말로 집달리라 그래갖고 뭐 강제집행이랑 이런 걸 하면 그 수수료를 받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뭐냐면, 어, 백억짜리가 뭐 경매가 됐다 그러면, 어, 제가 정확한 수수료는 모르는데, 아, 백억이면 한 천만 원 정도, 일 퍼센트 정도가 그 집행관한테 수수료로 갑니다. 마치 그 부동산 우리가 거래를 하면 그, 그 부동산 가액에 따라서 부동산 업자가, 그 중개업자가 수수료 받는 것처럼 그 집행관이라는 것도 이제, 음, 그걸 이제 그 부동산 경매라든지 아니면 뭐 강제집행 이런 거 할 때 수수료를 받아갑니다. 그래서 집행관은 주로 누가 하냐면 법원에 계시다 나온 그 사 급 이상 공무원들이 주로 많이 합니다. 그런데 사 급 이상 공무원이 물론 이제 구 급이나 칠 급에서 승진하셔 하시는 분들이겠지만, 그 대부분 이제 그 법원 행시부터 시작 오 급에서 시작하니까 계시다가 보통 승진하시다가 나중에 나오면 보통 그 자리 보존하는 것처럼 나와서 집행관으로 합니다. 그러면 신문에 보니까 일 년 기본적으로 음, 연봉은 이억 이상, 물론 이제 그것도 어떤 사안을 나, 나한테 떨어져 따라 갖고 수수료가 달라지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그 입법고시, 법원행시 사실 둘 다 그거를 위주로 전문으로 공부한 사람들은 없고, 입법고시는 주로 이제 그 행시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제 같이 똑같이 보시는 거고, 예, 법원행시는 주로 이제 음, 법원 공부, 그러니까 사실 예전에 공부하시던 분이라든지 하-, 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고, 아, 그리고 이제 까먹기 전에 그 법원 행시들을 예전에 개-, 어, 생각해보니까 누가 출제하냐면 예전에 같이 있던 그 판사님들이 같이 법원 행시 출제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전에도 같이 얘기하다 보면, 아, 이번에 법원 행시 문제를 내야 되는데 뭘 내야 되냐 물어보는데, 그래서 저한테 막 물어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뭐 하여튼, 하여튼 그런 적이 있었는데, 법원 행시는 주로 판사님들이 있어요. 판사님, 판사님들이 내시고, 그래서 주로 판사님들은 이미 공부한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제 부장판사 정도 되면 사실 공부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요새 시험에 뭐가 나오는지 잘 모르고 그냥 예전, 음, 판례, 그래서 요새 하시는 판례 이런 걸 주로 많이 냅니다. 그래서 그 판례 위주로 낼 수밖에 없는 게 책도 잘, 잘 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판사님 되면 사실 책을 볼 일이 없기 때문에 주로 이제 요새 하는 사건, 그래서 최근 대법 판결 뭔가 요런 걸 주로 많이 그 법원 행시는 내시고요. 그리고 입법고시는 물론 교수님들이, 어, 행시 내시는 교수님들이 똑같이 내시는, 그래서 입법고시는 주로 이제 그런 교수님들이 주로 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만약에 붙-, 붙으면, 그러니까 워라밸을 중시한다고 생각하면 입법고시나 법원 행시가 상대적으로 다른 중앙부처 공무원에 비하면 훨씬 그건 좋습니다. 다만 이제 그 승진에 욕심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그쪽은 사실 승진은 이렇게 승진이라는 게 뭐 이렇게 사 급, 삼 급이 아니라 고위직, 완전 고위직까지는 거기는 이제 거의 한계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 그 상대적으로 뭐 법원 행시 붙으신 분들이 판사님하고 붙으실 일도 사실 없습니다. 왜냐면 서로, 어, 한 지붕 두 가족이라 갖고 그 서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볼 일도 별로 없고, 아, 맞다. 최근 들어갖고도 이제 그 대법원장이 바뀌어가지고 예전에는 그 법원 행정처가 대부분 다 판사님들 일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이제 판사님들 다 배제한다 그래가지고 아마 법원 행시라든지 이런 거 붙으신 분들이 아마 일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